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예, 오늘 잠언 십이 장의 말씀을 가지고 예, 긍정하고 낙관하며 하는 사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언을 읽다 보면 늘 언제나 예, 이렇게 뭐 지혜로운 사람, 미련한 사람, 또 의인, 악인, 또 슬기로운 사람, 어리석은 사람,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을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삶의 지혜를 전해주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 <clears throat> 의인의 생각은 정직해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같은 생각을 하더라도 의인은 정직하게, 악인은 속이기 위해서 한다고 하는 것이죠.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반드시 바로 똑바로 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지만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잘 듣는다고 이야기를 해요. 또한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잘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오히려 불임을 받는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잠언의 대부분의 이야기는 이렇게 두 사람을 비교하는 이야기죠. 근데 이 모든 말들이 맞는 말입니다. 타당한 이야기이죠. 그러나 정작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는 것은 우리 안에 이 두 사람이 공존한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의인일 때도 있기도 하고 악인이 될 때도 실은 있습니다. 아주 나쁜 일을 저지르는 악인은 아니다 하더라도 의인이 아닐 때가 또 내 안에 있는 것이죠. 고집 부리면서 내 행위가 바르다고 옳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그 미련한 자와 권고와 충고를 잘 받아들이는 내가 내 안에 동시에 있습니다. 부지런한 손이 내게 있지만 또한 게으른 두 발 또한 내게 있는 것이죠. 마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말이에요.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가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Jesus을 알기 전에 사울과 Jesus을 알고 난 이후에 사도 바울이 한 인물이었듯, 게바와 베드로가 한 인물이었듯, 제자 유다와 Jesus을 판 가룟 유다가 한 사람이었듯, 우리 모두도 이처럼 두 사람을 한 몸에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이 벗어날 수 없는 올무에 걸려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죠. 이것이 모든 인간의 고뇌이고 그리고 우리 모두의 번민이에요. 사업을 하든 목회를 하든 늘 언제나 이 둘 사이에서 우리는 늘 언제나 번민합니다. 늘 언제나 한결같이 지혜롭고 또 의인으로 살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이런 두 사람 사이에서의 고민과 함께 그런데 우리 앞에는 또한 두 개의 선택의 길이 있어요. 하나는 이 번민 속에서 주저앉아 그 고뇌 속에서 쳇바퀴 돌듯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러한 번민 속에서 일어나서 수풀을 헤치며 나아가듯 그 번민을 어떻게든 헤치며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은 이 두 개의 길 중에 어떤 길을 선택하시나요? 번민이 너무 많고 헤쳐나갈 길이 너무 많아서 그냥 주저앉아서 그렇게 있는지, 아니면 어떻게든 그 번민을 헤쳐나가려고 하고 있는지. 실수와 실패, 내 안에 악인과 게으름뱅이, 미련한 자에게 집중하는 것은 결국 나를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내 안에 분명 의인도 있고 악인도 있는데 내 안에는 악인을 자꾸 바라보면 결국엔 그런 사람이 되어 버리는 거예요. 보는 것이 내가 되고 먹는 마음이 결국 내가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먹는 마음이 내가 보일 몸짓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 무결점의 사람은 없습니다. 무결점의 사람이 되려 하다가 주저앉지 말고 결점으로부터 멀어지는 쪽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자아가 건강한 사람이 자연을 찾아가지만 이와 반대로 자연을 찾아가다 보면 건강한 자아가 되는 법입니다. 도전과 모험, 거룩해 된 내 안의 의인과 충성된 나, 지혜로운 내 자신에게 시선을 더 많이 둘 때 결국 나는 그런 사람이 되어 가는 것이죠. 이미 지나 어찌할 수 없는 그 과거의 악인, 아니면 과거의 실수, 과거의 그 실패에서 떠나서 표대를 향해, 의인을 향해 나아갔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 역시 그렇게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아간다고 해서 어찌 우리에게 그 사울로 살았던 그 인생이 없는 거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어찌 그가 사도 바울이 되었다고 하여서 사울로 살았던 그 자신의 삶을 자신의 삶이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러기에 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쓰는 그의 인생의 말년의 편지에서 자신을 두고 자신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이죠. 과거의 악인이었던 사울의 모습도 지금 자신의 모습이었고, 앞으로 의인으로 살아가야 할, 살아갈 사도 바울의 모습도 자신의 모습으로 그는 다 받아들였던 거예요. 지난 과거의 일을 없었던 일처럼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철면피가 아닌 이상의 말이죠. 그러나 바울과 같이 가야 할 방향으로 갈 때 과거의 그 일은 지금 이때를 위한 하나님의 일이었음을 뒤돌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의 실수는 반면교사가 되어서 가야 할 길을 걸어가는 인생의 든든한 노잣돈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얼마 전에 읽었던 사업에 관련된 그 책에 이런 구절을 만나게 되었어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사업은 비관주의자들이 방치하거나 내버린 것을 낙관주의자들이 줍는 싸움이다. 비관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새로운 비즈니스를 절대 찾아내지 못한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해결 방법이 없어지고 낙관적으로 보면 길이 보이기 시작한다. 문제가 생기면 기회도 함께 생긴다. 그러므로 문제가 발생하면 어떤 기회를 잡을까 살펴보는 버릇을 들여야 한다. 비관주의자는 앞으로 나아갈 생각을 못한다. 비관이 눈과 생각을 가리기 때문이다. 비관이라고 하는 단어의 그 한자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 앞에 비자는 슬플 비자예요. 마음 심자 위에 아닐 비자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가 슬플 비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자꾸 아니다, 아니다 이런 말을 되뇌이는 것이 바로 비관이라고 하는 것이죠. 슬픔이 내 마음 앞에 슬픔의 비가 계속 내리는데 어떻게 세상을 잘 분별할 수 있을까요? 슬픔이 비가 되어 앞을 가리니 더욱 세상이 어둡기만 한 것입니다. 그 비관적 시선으로 내 안에 악인과 게으름뱅이만을 바라보는 그 시선으로는 결코 사업의 싸움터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신앙은 결코 우리를 비관주의자로 만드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마지못해 하게 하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늘 언제나 우리로 하여금 그 비관을 지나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일들을 긍정하면서 낙관하면서 내 안에 있는 의인을 바라보고 그 의인을 통해서 하는 일을 하나님과 함께 해나가는 것이 바로 성도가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가까이 할 것을 가까이 하는 것이 멀리해야 할 것을 자연스럽게 멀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얼마나 더 많이 씻어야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그런 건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악인으로부터 고개를 떼어서 의인을 바라보고 또 가까이 할 때 그때 비로소 점점 더 의인이 되어 가는 것이죠. 지나온 길을 뒤돌아보며 사업을 할 것이 아니라 가야 할 길을 바라보며 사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사업의 본문을 어떤 사람이 되어 쓸지를 우리가 지금 결정해야 하는 거예요. 어, 제가 읽었던 가톨릭 책 중에 이런 문장, 한 문장을 만나게 되었어요. 더 좋은 것을 실천하는 것은 나쁜 것에 대한 최선의 비판입니다. 어떤 내 안에 나쁜 것이 있을 때 그것을 비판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것이 나쁘다, 이것이 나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 말고 지금 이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더 좋은 것을 실천하는 것이 나쁜 것에 대한 최선의 비판이라고 하는 거예요. 더 좋은 것을 실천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쁜 것은 점점 작아지게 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이 이제 십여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 시간 가야 할 길을 향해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우리가 우리 사업에서 해야 할 일이고 우리의 인생에서 그리고 우리의 목회에서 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게 거-, 걸음을 내디딤으로 가지 않아야 할 길로부터 한 걸음씩 더 멀어지는 그런 여기 있는 모든 베레베 대표님들과 또 이 말씀을 전하는 제 자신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긍정과 낙관으로 사업을 해나가시는 베레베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빌어요. 신앙은 뭐 긍정하는 거예요. 뭐 긍정의 힘 뭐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신앙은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곳에서 소망의 빛을 발견해서 그 길로 걸어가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리고 그 신앙으로 우리는 사업을 하고 목회를 하는 것이죠. 그런 마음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 해의 마지막 십여일을 보내시고 또 이천이십삼 년 다가오는 새해를 잘 준비하시는 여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